오늘은 롤링스카이 어, 그리고 먼저 클라우드는 해보겠습니다. 어, 자동차가 나왔네. 와, 이쪽으로 이렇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 네. 어렵네. 쉽고 짠. 이제 받고 이어서 산언덕을 가보겠습니다. 캐릭터 사용하기. 전 어렸을 때 그거 완전 못 깼습니다. 근데 지금 그 하비트 다음까지 깼거든요. 하늘은 아직 랄랄 뭡니까? 어려워. 우와. <laughs> 다시 어려워. 이게 삼림이어서 어렵습니다. 이건 환상 같고요. 이제 곧 깹니다. 안 돼. 여기가 걸리면 아이고, 이건 재미가 진짜.
덮개 하고 다음으로 드림팀! 지금 하늘 전까지 깹니다. 근데 해볼 겁니다. 하늘 엄청 어렵겠지만 진짜 하늘은 진짜 어렵습니다. 사촌 오빠는 깨지만 저기로 가면 깨집니다. 롤링스카이 며칠 동안 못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옆으로 옆으로 그, 그, 깹니다. 응? 왜 이러지? 어, 여기 아주 힘들겠다. 됐고 겨울에 깨보겠습니다. 사촌 오빠가 <laughs> 바로 옆에 아이고 탈락할 뻔.
엄마, 아,
사촌 오빠 목소리입니다. 실망하지 마라. 안 돼! 엄마가 오셨네요. 계속하자, 계속하자, 계속하자. 저 지금 할머니 댁에 있어가지고. 에? 아, 안 돼. 안 돼. 유튜브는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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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뭘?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일, 십, 구, 팔, 칠, 육, 칠, 육, 오, 사, 삼,
예? 아, 이게 못 찍었지?
응.
이, 일, 영, 땡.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형아, 몇 점, 형아 몇 점이야?
됐고요.
일 점 사. 아빠 자.
옆으로, 옆으로. 저거 보석을 얻으려면 엄청 애써야 합니다.
아, 괜찮아.
아, 못했어, 일 등. 일 등, 아, 열받아.
바로 넘어서 삐에로를 해보겠습니다.
열받아.
환상은
이렇게 공수 교체.
빨리 깨야 합니다. 또 올렸네요.
아니야, 삼십오 맞춰서 십이 대 사야.
누나 있어?
사촌 오빠 조용히 해주세요.
누나 이거.
아빠 지금 몇 점인데?
사촌 오빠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지?
사촌 오빠.
어,
아,
롤링해?
저기요, 사촌 동생. 조용히 좀 해주셔야죠.
뭐 하는데?
찍는데 찍고 있어요.
찍는데? 찍고 있어요.
있어요. 조용히 해.
내가 해봐도 돼?
안 돼.
뭘?
이따 해.
어?
이따 해.
왜 싫어? 한 판만 해볼게.
안 돼.
딱 한 번만.
왜 나한테 그래, 준서한테. 오빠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아, 진짜.
나 사람 이름 말해도 돼?
아, 진짜. 아, 진짜.
에어컨 켜요?
아, 진짜.
그래?
아, 진짜.
아이, 되는 줄 알았네.
아, 진짜.
기다리는
됐다.
아니, 막 사람이 쳤어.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네 마, 두 마리, 세 마리, 사가지고.
안 돼. 아, 어려워요.
근데 뭘,
어려워.
내가 한 판만 해봐도 돼?
일주일
안 돼.
아, 제발.
말 시키지 마, 오빠.
오던데, 가격을. 포장, 포장을 놔줘.
진서한테 그래.
그 수박, 응.
아, 제발 한 번만.
아,
한 판만 시켜줘.
곱색
안 돼.
응.
아, 제발.
바닥 한다고, 여기 수박부터 만나냐?
한 판만 진짜 제발. 어.
아버님 뜨거운 거 괜히 시원한 거 시원한 거 드세요, 아버님.
안 돼. 안 돼. 삐에로는 못 끼겠어요.
아, 그럼 한 판만 그럼.
팔비끝, 팔비트까지 하늘하고 영상 끝내면 해줄게요.
어서 와라.
조심해야 해요.
이거 그래야지.
진서야, 나 찍고 있어.
얘기하는 거구나.
음, 빰, 빰, 빰. 딴, 딴, 딴. 여기가 하늘 부분이에요.
음.
좀 전에 세훈이가 안 계셔.
어려워.
나와요. 세훈이.
환상을.
언니 나 핸드폰 줘.
아, 치킨, 치킨, 바보 치킨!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아빠, 왜
야, 야, 그만, 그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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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빠도 맞아야 돼.
이거는 여기까지
정신 안 차렸어.
콜라 없어요, 아빠?
깨고 하겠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아, 끝나, 끝났어요.
콜라.
십일에 칠을 이겼어요.
으아,
여기는 시장 생선이라 콜라는 없어.
조용히 해주세요.
이거는 엄마 찍어먹는 소스 있어?
야, 이 새끼야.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너무 많이 바라는 거 아니야? 아니, 소스는 있어야지.
아, 재밌었다. 엄마, 여기, 엄마, 엄마. 게임하지 마세요.
어, 박준서도 그만해.
연수야, 나 한 판만 시켜주라.
아니, 모두 다 깨하고 어.
나 한 판만. 제발.
뭘, 뭘.
한 판만, 나도 한 판만 하고 빨리 끝내줘.